믿을 수 없는 장면. 이정후, 레이저 송구로 인생 하이라이트 쓰는 듯했지만 밥 판정의 운명처럼 사라졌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필라델피아의 영 십삼 대패, 그리고 벌랜더는 올해도 아직 첫 승이 없다. 이정후, 하이라이트는 날아갔지만 출루 행진은 계속된다. 한국 야구의 자존심, 엠엘비에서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는 이정후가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경기에서 귀중한 볼넷을 얻어내며 네 경기 연속 출루를 이어갔다. 그러나 팬들의 기대와 아쉬움을 동시에 자아낸 장면은 팔 회 수비였다. 삼 루를 향한 완벽한 레이저 송구로 주자를 아웃시키는 듯했지만 비디오 판독 끝에 판정은 번복됐다. 인생 하이라이트가 눈앞에서 사라진 순간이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외야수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볼넷을 얻어내며 네 경기 연속 출루 기록을 이어갔다. 하지만 팀은 필라델피아 필리스에게 무려 십삼 점 차 대패를 당하며 무기력한 경기를 펼쳤다. 한국 시각으로 칠월 십일 캘리포니아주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MLB 정규 시즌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필라델피아 필리스 간의 경기에서 이정후는 칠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이 타수 무안타 일 볼넷을 기록했다. 이정후는 시즌 여든아홉 경기에서 타율 영, 이백사십오, 홈런 여섯 개, 이루타 열여덟 개, 삼 루타 일곱 개, 타점 서른일곱 개, 득점 마흔아홉 개, 볼넷 서른 개, 삼진 마흔두 개, 도루 여섯 개, 출루율 영, 삼백십일, 장타율 영, 삼백구십사, 오피에스 영, 칠백오를 기록 중이다. 이정후는 지난달 타율이 영, 백사십삼에 그치며 부진했지만 칠월 들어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 칠월 삼일에는 삼 안타, 사일 애리조나전에서는 삼 타수 일 안타, 오일 오클랜드전에서는 사 타수 무안타, 육일 경기에서는 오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했다. 칠일 하루 휴식을 취한 뒤 팔일 경기에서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에 기여했고 구일에도 멀티히트를 기록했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서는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며 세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마감했다. 칠월 타율은 영, 이백구십육으로 영, 삼백에 근접한 수준이다. 이 회 첫 타석에서 팀이 영 일로 뒤진 상황 일 사 일 이 루 기회에서 좌완 투수 헤수스 루사르도와 맞붙었다. 낮은 싱커가 스트라이크로 잡히며 시작했고 두 번째 인사이드 볼은 파울 처리됐다. 이후 바깥쪽 스위퍼도 파울, 연이어 두 개의 파울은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난 볼이었다. 마지막으로 낮은 바깥쪽 스위퍼의 타이밍이 어긋나 삼진 아웃됐다. 두 번째 타석은 오 회 영 이로 뒤진 상황에서 선두타자로 나섰다. 높게 들어온 싱커와 스위퍼를 지켜보며 영 이로 몰렸고 이후 볼 하나를 고른 뒤 낮은 바깥쪽 스위퍼를 파울로 처리했다. 마지막 타구는 중견수 오른쪽으로 향했지만 힘이 부족해 잡혔다. MLB 게임데이에 따르면 배트에 맞는 순간 공속도는 시속 구십이, 육 마일, 비거리 삼백오십 피트, 발사각은 삼십일 도였다. 팔 회 세 번째 타석, 스코어는 이미 영 십일, 선두 타자로 등장한 이정후는 우완 투수 세스 존슨과 맞붙었다. 첫 번째 높은 패스트볼은 스트라이크로 판정됐지만 게임데이 기준으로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벗어난 공이었다. 두 번째 스플리터 역시 스트라이크로 판정됐고 이후 제구가 흔들리며 결국 육 구 끝에 볼넷을 얻었다. 그러나 후속 타자들이 기회를 살리지 못해 득점에는 실패했다. 수비에서는 비록 아웃은 기록하지 못했지만 날카로운 송구 실력을 보여줬다. 팔 회 영 다시 육으로 뒤진 상황에서 무사 만루 팔 번 타자 브라이슨 스톳 외야 플라이를 날렸고 공은 이정후의 글러브에 깔끔히 잡혔다. 삼 루 주자 닉 카스텔라노스가 홈으로 뛰어들며 득점에 성공했고 이정후는 홈 대신 삼 루로 과감히 송구했다. 한 걸음 물러서서 힘차게 던진 공은 한 번 바운드된 뒤 삼 루수 글러브에 정확히 들어갔다. 주자는 아웃 판정을 받았지만 비디오 판독 후 태그가 늦었다는 이유로 세이프가 선언됐다. 완벽에 가까운 송구가 아웃으로 인정되지 않아 아쉬움을 남겼다. 한편 샌프란시스코는 팔 회 필라델피아에 칠 점을 추가로 내주며 완전히 무너졌고 영 다시 십삼이라는 충격적인 스코어로 경기를 마쳤다. 이날 선발 투수로 나선 저스틴 벌랜더는 MLB 현역 최다승을 기록 중인 투수지만 육 이닝 동안 칠 피안타, 칠 탈 삼 진, 사 실점을 기록하며 시즌 칠 패째를 떠안았고 이천이십오 시즌 아직도 첫 승을 올리지 못했다. 샌프란시스코는 현재 오십일 승 사십삼 패로 엔엘 서부지구 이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일 위 엘에이 다저스와는 다섯 경기 차다. 오는 십일 일 하루 휴식 후 십이 일부터 십사 일까지 홈에서 엘에이 다저스와 전반기 마지막 삼 연전을 치른다. MLB 역사상 단 세 명만이 해낸 대기록 이정후 눈앞에서 펼쳐진 구십구 년 만의 기적. 칠월 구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파크에서 벌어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경기. 이날은 단순한 승리가 아닌 메이저 리그 백 년 역사 속에서도 손에 꼽히는 전설적인 순간이 탄생한 날로 기록됐다. 이정후의 팀은 구 회 말 극적인 역전극을 펼치며 거의 한 세기 만에 등장한 희귀한 inside the park walk-off 홈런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절망 속에서 피어난 기적. 경기는 초반부터 필라델피아가 주도권을 쥐며 팔 회까지 삼 다시 일로 앞서 나갔다. 패색이 짙어지던 구 회 말 샌프란시스코의 반격은 갑작스럽고도 폭발적이었다. 케이시 슈미트의 이루타로 시작된 희망의 불씨는 이정후의 플라이 아웃 이후에도 완전히 꺼지지 않았다. 윌머 플로레스가 깔끔한 안타를 날리며 일 루와 삼 루의 주자가 생기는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었다. 그리고 이때 타석에 선 인물은 바로 포수 패트릭 베일리. 필라델피아 마무리 조던 로마노는 시속 백오십일, 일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스트라이크존 한복판에 꽂았다. 하지만 베일리는 이를 완벽히 받아쳐 우중간 펜스를 직격하는 큼직한 타구를 만들어냈다. 공은 펜스에 부딪힌 뒤 중견수 뒤편으로 빠르게 굴러갔고 중견수는 급하게 방향을 전환했지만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었다. 오라클파크가 폭발한 순간 일 루와 삼 루에 있던 주자들은 차례로 홈을 밟으며 삼 삼 동점을 만들었고 베일리는 전속력으로 삼 루를 돌아 홈까지 질주했다. 포수 장비를 입던 그가 믿기지 않을 만큼 빠르게 달리며 홈으로 슬라이딩. 심판의 세이프 콜과 동시에 오라클 파크는 마치 지진이라도 난 듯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 이 극적인 inside the park walk-off 홈런은 그야말로 대기록이었다. MLB 공식 통계 전문가 사라 랭스에 따르면 walk-off inside the park 홈런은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일 타일러 네이킨 이후 처음이다. 하지만 포수가 이 장면의 주인공이 된 건 무려 구십구 년 전인 천구백이십육 년 워싱턴의 베니 테이트가 마지막이었다. 즉, MLB 역사상 단 세 명의 포수만이 이 믿기지 않는 장면을 만들어낸 셈이다. 이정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경기 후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베일리에게 쏠렸지만 이정후 역시 자신의 몫을 확실히 해냈다. 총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하며 멀티히트를 달성한 이정후는 일 회 첫 타석에서 우전 안타, 이후에는 좌전 안타까지 기록하며 타격감을 이어갔다. 이로써 시즌 타율은 영, 이백사십육까지 상승했다. 데뷔 시즌임에도 빠르게 메이저리그에 적응해가는 모습은 팬들과 구단 모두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다. 자이언츠, 엘에이 다저스를 추격하는 진짜 레이스 시작. 이날 승리로 샌프란시스코는 사 연승을 달성하며 내셔널리그 순위 이 위를 굳건히 지켰다. 시즌 전적은 오십일 승 사십일 패, 선두 엘에이 다저스와의 격차를 단 다섯 경기로 좁혔다. 팀 전력 전체가 안정감을 되찾은 가운데 이정후의 꾸준한 활약과 베일리 같은 신예들의 폭발력은 남은 시즌 동안 다저스를 향한 본격적인 추격전을 예고하고 있다. 한 경기 속에 담긴 전설적인 피날레, 그리고 구십구 년을 기다려야 했던 역사적인 순간. 야구란 스포츠가 얼마나 극적이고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다. 이정후가 지켜보는 가운데 오라클 파크는 이날 기적이라는 단어를 현실로 만든 무대가 되었다. 오타니 추천인가? 김혜성의 코메츠 동료, 타격 꼴찌 주니치와 전격 계약. 엔피비 무대 입성. 일본 프로야구 주니치 드래건스가 외국인 타자를 새로 영입했다. 주니치 스포츠를 비롯한 일본 현지 매체는 십 일 주니치 구단이 새 외국인 타자 마이클 체이비스와 계약을 맺었다고 보도했다. 체이비스는 구단을 통해 드래건스의 일원이 되어 팀 승리에 기여하길 기대한다고 소감을 전했다. 현재 주니치는 센트럴리그 여섯 개 팀 중 오 위에 머무르고 있어 분위기 반전이 절실한 상황이다. 체이비스는 이천십사 년 MLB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이십육 순위로 보스턴 레드삭스에 지명된 선수로 유격수를 제외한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 플레이어다. 올 시즌에는 엘에이 다저스 산하 트리플 A팀인 오클라호마시티 코메츠에서 예순세 경기 타율 영, 이백구십일, 십삼 홈런, 사십오 타점을 기록했다. 출루율 영, 삼백오십, 장타율 영, 오백사십칠을 합한 오피에스는 영, 팔백구십육에 달한다.
메이저리그에서는 통산 삼백오십칠 경기에서 타율 영, 이백삼십팔로 다소 아쉬웠지만 마이너리그에서는 통산 백십오 개의 홈런을 때려낸 중장거리형 타자다. 이노우에 카즈키 주니치 감독은 체이비스는 자신 있는 포지션으로 이 루를 언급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니 배트 스피드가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니칸 스포츠는 주니치는 올 시즌 팀 타율과 득점 부문에서 엔피비 열두 개 팀 중 최하위다. 체이비스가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는 기폭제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